안녕. 하프 마라톤이 끝나고 다음 날입니다. 오늘은 정기런 겸 회복런을 하러 반포 종합운동장에 나가고 있어요. 근데 허벅지가 진짜 무겁거든요. 생각보다. 일할 때 괜찮다고 생각하고 사실 오늘 나온다고 한 건데 몸이 조금 무거워가지고 뛰어도 엄청 천천히 진짜 회복런으로 뛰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여기를 어떻게 갔었는지 아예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어요. 그리고 바나나로 왔습니다. 오늘도 써니 언니랑 <laughs> 할 수 있어. 다리가 무겁지만 오늘도 역시나 많은 사람들과 함께. 자, 그러면 몸을 풀러 가볼까나? 어야, 아이고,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거. 아휴, 힘들다, 힘들어. 그러니까. 아니, 근데 마지막에 좀 마음 아픈 게 이렇게 자꾸 들어오잖아요. 뭔지 알아요?
맞아, 맞아. 그래서 나 깜짝 놀라가지고.
연출한 건 아닌데 너무 진짜 너무 땡겨갖고.
야, 연출. 아, 역시 연기 잘하셔.
불쌍했어. 그러니까.
대박난.
회복나. 오늘은 거의 한 700인 것 같은데?
맞아, 맞아. 650?
오늘은 5km만 딱 뜁니다.
수다랑 5km.
수다 수다.
너 하얀 거다.
<laughs> 아니에요.
나 색깔 차이 봐. 아,
또 그렇지도 않아.
미래입니다.
<laughs>
연댕이의 미래.
근데 점점 타고 있어요.
진짜.
어깨랑 팔이랑 막 그 나시 라인이 그대로 생겨가지고.
정말 어쩔 수 없어. 맞아. 나도 진짜 안 타고 싶었는데.
아,
이제 그러면은 이런 운동, 야외 운동 하나.
맞아 맞아. 근데 거의 다 할만한 것들이 재밌는 게 야외여가지고
테니스도 그렇고.
열심히 뛰는구만 우리 팀들.
일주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 100m 전력 질주하는데 우리보다 빠르구만.
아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그
여기는
재활을 하고 있어도 우리보다 잘 뛰고 막 그럴 수 있지.
쫄면서도 우리보다 잘 뛰고.
그러니까 얼마 남았나요?
자, 이제부터. 자, 이제 질주합니다.
이제부터 갑니다.
시작!
하나도 근데 찾아봤는데 못 찾겠던데?
다들 해보세요. 이렇게.
오늘 끝!
끝!
회복랑 야벼.
회복만.
휴, 휴.
저기, 뭐지? 어머, 셋이 데이트 하시나요? 뭐야? 화이팅! 화이팅!
안녕. 마라톤 끝나고 이틀차입니다. 그래서 아직 저의 무릎과 발목이 덜 회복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헬스장에 가서 조금의 보강 운동과 아마도 선생님이 근육을 또 부숴주실 것 같긴 한데 약간 헬스를 PT를 가장한 마사지를 받으러 갈 거예요. 사실 가면 딴 사람들도 PT샵이어가지고 PT를 받고 있으니까 눈치가 보여서 촬영은 장담할 수 없긴 하거든요. 그리고 오늘 MBN 마라톤? 거기서 추가 인원 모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10km를 하려고 했는데 벌써 인원이 다 차가지고 진짜 2시에 딱 해서 2시에 딱 맞춰서 들어갔는데 10km가 그냥 인원이 다 차서 하프밖에 신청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1월 16일에 또 하프를 하나 해놨습니다. 예약을. 다시 열심히 열심히 뛰어보겠어. 이렇게 목표의식이 있어야지.
올라가야 돼. 다섯. 다 했나 싶을 정도 바로 올라가야지. 그렇지. 전달. 바로 전달. 일곱. 골반 힘. 하체 빵 밀면서 두 개 더. 마지막.
어떡해.
성장과 고통을 같이 주는 선생님. 아유. 갑자기 선생님이랑 러닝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 운동화를 신고 오려고 해요. 늦었지만 저희 PT 선생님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유산소는 뭔가 시켜야 되겠고 하는 느낌이어서 같이 뛰어주시려고 하는 것 같긴 해요. 일단 빨리 가서 옷 갈아입고, 바지도 레깅스 말고 러닝용 바지로 갈아입고 그리고 오겠습니다. 서둘러! 선생님이 저보다 더 빠릅니다. 제가 까불 상대가 아니었어요, 지금.
아, 금방 지칠 것 같아요.
조심.
아, 근데 20km 뛰고 나서 그거 페이스가 잘 유지를 하면서 뛰었어요.
근데 5, 4, 5도 뛰어야 2시간 들어올 수 있어요.
540?
5, 4, 5.
545?
이거 살짝 쌤의 계략 같은데? <laughs>
유산소.
내 다리를 겁나 무겁게 만들어 놓고.
아니, 가볍게 만들어놓고 무겁게 다시 만들고 또 가서 풀고.
아, 진짜.
4km 쪘던데?
쌤은 오늘 처음 뛰는 건가요?
아니요, 세 번째요.
에? 여기?
네.
와,
여기만 세 번째.
대단하다. 유산소 시키겠다는 의지네, 살짝.
네. 네.
회원들.
운동 시키려고 나왔어요.
아,
하체 후에 유산소 하면은 극대화되거든. 칼로리 소모.
너무 지금 극대화예요. 어휴, 빡세다, 빡세, 오늘. 잘 뛴다, 잘 뛰네. 아니, 오래 안 뛰어봐서 그런 거지. 누가 보면 저 체지방률 진짜 높아서 쌤이 운동시키려고 진짜.
강제로 끌고 다니는 줄 알겠어. 러닝, 러닝 강제로 끌고 온 사람이 됐네.
아, 빡세다, 오늘. 지금 3km밖에 안 됐거든요.
하체 후 러닝
일단 살려주세요.
하체 2탄입니다.
지금 4km 다 돼갑니다. 지금 러닝화를 안 신고 뛰는 괴물과 <laughs> 뛰고 있는데요. 쉽지가 않네요. 얼마 안 남았어. 1km면. 30분 딱 끝. 5km 뛰었습니다.
완료.
고생하셨어요.
다음에 또 하시죠.
<laughs> 바이바이. 힘들었다. 오늘 끝. 보람찬 하루.